어, 집 깔끔하다.
어, 집은 되게 깨끗. 우와, 엄청 깔끔하다.
야, 진짜 깔끔하다. 모델하우스 아니야?
아이고, 깔끔해요.
마음에 드십니까?
아이고, 세상에 이뻐라.
<laughs> 이뻐라 나왔다.
어, 우리, 아이고, 깔끔하게
와.
모델하우스 아니야?
잘했네.
와, 아 근데 너무 좋은 습관이다.
아, 저거 꼭 해야 돼. 그럼 해야 돼, 해야 돼.
어, 애기가 입에 넣으니까.
어, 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열여덟 살에 임신해서 열아홉 살에 고딩 엄마가 된 풋풋한 스무 살 김다정이라고 합니다.
아, 진짜 풋풋하다.
귀여워, 귀여워.
어, 나보다 더 닦는 사람 처음 봤어.
아니,
저도 시간만 나면 닦거든요. 또 치울 데 없나 둘러보나 봐.
또 청소.
어.
와, 어, 청소 매니아시구나.
근데 애기 키우는 집에서는 이게 옳죠. 잘한다, 다정.
저런 며느리 들어왔으면 좋겠다. 부지런한 며느리.
버릇된 것 같아요. 약간 치우는 게 습관된 것 같아요. 애기 이제 낳고 나서 산후조리원에서 이제 신생아 때는 면역력이 약해서 이제 뭐 조금만 더러워도 좀 병에 걸리기 쉽다고 말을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내 첫 애인데 그래도 잘 키워보려고 약간 노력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려고.
와.
아,
저걸 또 찍어놨어? 어.
어, 꼼꼼하다, 정말.
태명이 열무인가 봐.
태명이 왜 열무예요?
그 열 달 동안 무럭무럭 자라라고.
아.
네, 줄임말이 있어가지고 이게 헷갈려.
에? 나왔다.
아, 귀여워. 뭐, 뭐 들고 나온 거야.
열무야!
아우, 귀여워.
일단 시우는 애교도 많고 개구쟁이 아들인 것 같아요.
아유, 저 조그만 거 봐.
야, 진짜 나도 생각나. 교진아 생각나지?
생각나죠? 저 진짜 막 그때 막 눈물이 그냥 막.
아, 이렇게 들고 이렇게 들거든. 너무 귀여워.
어이구, 어이구.
와, 힘이 넘치나 보다.
아이고. <laughs>
아, 애가 어, 얘가 기백이 있네.
아니, 두 살, 두 살인데 한 세 살은 더 돼 보여.
뭔가 애가 뭔가 눈빛이 살아있어. 애가 보통 아니네.
어? 뭐야?
꾸러기야, 꾸러기.
저런 저런 장꾸구나.
어.
그래도 밖에다 던지네.
헤어졌어? 헤어졌어? 근데 애 이름은 성은?
이제 남자친구 이제 성 따가지고
그 사이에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? 헤어진 거예요? 어떻게 된 거예요?
뭐 어떤 관계가 뭐예요, 그럼?
어 이제 어
<laughs> 말을 해. 응.
말해주세요, 제발.
어.
자, 뭐 사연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일단 영상을 보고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뭐야, 무슨 말이야?
어?
응? 응?
왜?
왜 이렇게 조용한 거야? 애 있는 집에서 갑자기 조용하면 사고 치고 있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사부작 사부작 사고 치는 애들 있거든.
Oh my God.
어머, 어머, 얼굴. <laughs>
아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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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안 돼! 안 돼.
아유, 어떡하지?
아, 닦아주려고. 아, 어떡해. 도우려고 했어.
엄마.
먹어야 되고 치워야 되고 졸리고.
어, 덮어, 덮어, 덮지 마. 은폐하려 그래.
입으로 먹어치려고 그랬는데 입에 있는 것도 다 묻었어.
시우 오늘은 이불 덮고 못 자겠는데?
이게 뭐야.
근데 그래도 화를 안 낸다, 다정 씨가.
아우, 저게 딱 껴.
지금 안 세탁해야지 않겠어요?
시우야?
이것도 엎어?
지금 장난감이랑 놀고 싶어?
야, 얘 계속 사고 친다.
조용하게 그냥 가서.
아, 사부작 사부작 엄청 장난꾸러기네. 조금 크면 엄마 감당 못하겠다, 애가 커가지고.
미님이네 그냥 똑같이 생겼네.
시우 끝. 됐다.
아야야야야 또
또 문제 일으키려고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 거기다 집어넣으면 안 돼, 아가야.
어어어어.
그만해.
아유, 못 살아.
아!
와, 나 진짜. 아유, 진짜 또 씻겨야 되죠.
계속 사고구나.
애가 호기심이 많네.
안 돼!
안 돼. 아유, 안 돼.
와.
아.
진짜 아가야, 진짜. 저 장난꾸러기.
그걸 어딜 가.
못 살겠다.
안 돼.
뭐 하려고? 뭐 하려고? 너 그거 뭐 하려고?
눈 눈치는 봐. 이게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.
<laughs>
엄마 그만 좀 빨리 좀 봐요. 뒤를 돌아봐요.
<laughs> 드디어 발견했어. <laughs> 드디어 발견했어.
일로 와. 누가 여기다 갖다 오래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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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다시 씻겨야 되잖아, 또.
찌지 찌지 일로. 누가 쓰레기통 만지래? 응? 더러워졌잖아, 손이.
또 씻겨.
또 씻겨야지, 그럼 변기 그거 휴- 휴지통 만졌는데.
와, 근데 하루가 너무 짧겠다. 저거 하다 보면.
네, 맞아요.
고생한다.
쟤 다시 씻겨야 되잖아, 또.
아, 왜 이렇게 급해? 천천히.
어디 가나?
놀러 가나?
아, 놀이터.
놀이터는 일주일에 여섯 번 가는 것 같아요. 이제 날씨 엄청 좋은 날은 이제 해 뜨기 좀 전에 가요.
난 어릴 때 아파트마다 다녔어.
어, 맞아요.
단독주택 살아서.
아파트마다 놀이터가 달라요.
시우 잡아라.
<laughs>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라.
혼자 잘 타네. 응? 응?
뭘 봤는데?
아빠랑.
음.
자, 이제 아빠 얘기 나오네.
어, 이제 아기 태어나고 막 이제 백 일 못 돼서 그때 헤어졌어.
어, 왜, 왜 헤어졌지?
헐. 그 지금 혼자 키우고 있어요?
네.
헐, 무슨 일이야?
왜 갑자기 백 일 때 헤어져? 왜, 왜, 왜?
그러니까.
어, 왜, 왜 헤어졌지?
시댁 부모님이 계속 너무 심하게 반대를 하셔서 그 말들을 이겨내지 못하고 그냥 혼자 사는 게 낫겠다 싶어서 따로 살자라고
아,
아, 그랬구나.
말했어요.
어, 충분히 그럴 수 있죠. 음.
둘이 안 좋, 안 좋아서 헤어진 게 아니라 너무 환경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. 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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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라.
아, 요 그림만 보면 너무 행복한데 지금.
좀 따로 살자고 말한 게 시우한테 정말 미혼모의 아들이 될 것만 같아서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좀 시우한테 미안했던 것 같아요.
우리가 계속 답답했던 이유가 있었네.
이게 걱정됐죠. 이렇게 될까 봐.